반갑습니다, 여러분. 자동차코인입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시고 제가 좀 중요한 얘기를 다루고자 해요. 여러분들, 뭐 50% 익절한 것에 대해서 다시 사는 것, 요런 것들 좀 설명하려고 하는데, 이런 부분을 캐치를 하고 우리가 알고 있어야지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뭐 지금 현재 지수로는 간단하게 지수 먼저 얘기할게요. 아침에 훅 뺐어요. 아까 전에 제 영상 올리고, 그리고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전혀 흔들리지 마세요. 지금 괜찮습니다. 일단 1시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현재 괜찮은 흐름이니까, 익절한 것에 대해서 다시 뭘 들어가서 수익을 본다기보다, 약간 출렁일 때, 매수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뺄 것 같았으면은 쭉쭉쭉 털어요. 이렇게 털고 다시 올려놓는 거 보면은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하락을 우리에게 선물을 주려고 <laughs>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 꼭 지켜주시고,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현재 7,500을 올려놔야 됩니다. 올려놔야 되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런 흐름 있죠? 이 대각선 이런 흐름. 여기 아직 여기 한 7,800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간단하게 설명하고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할 거니까 들어보시고, 맞아요. 근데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래 어려우니까 계속 반복해서 들으셔서 이해를 하시고, 제가 저녁에도 다시 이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설명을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만만한 리플로 설명을 드릴게요. 리플이 단가가 예를 들어서 500원입니다. 500원 맞죠? 500원이고 10,000개를 사요. 그러면 500만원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500 곱하기 10,000개 하면은 500만원입니다. 맞죠? 여기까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리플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가가 700원이에요. 700원. 아시겠죠? 이걸 하실 때는 쉽게 말씀드리면 리플을 내가 서랍에 넣어놨다고 생각을 하세요. 거기에서 서랍에서 현재가 700원에서 그대로 그냥 250만원, 이거는 개수로 하면 안 됩니다. 가격으로 250만원을 그대로 700원에 팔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게요. 250만원을 700원에 팔면은 개수로는 3,571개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3,571개가 1개가 팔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10,000개에서 3,571을 빼면은 뭐 6,439개가 되겠죠. 남아있는 게 수량이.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250만원 결국 가격으로 절반 턴 거죠. 근데 리플을 500원에 샀기 때문에 올랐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700원에 반드시 250을 예를 들어서 털면은 3,571개가 팔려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6,439개예요. 근데 하락장이 와서 내가 600원에, 600원에 250만원치 고스란히 사가지고 내 지갑에 넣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250만원 나누기 600을 하면은, 예, 수량이 4166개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예, 여기까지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250만원씩 고스란히 사면은 4166이랑 6439를, 예, 기존은 6439개가 현재 내 지갑에 서랍에 있는 거고, 거기에서 600원에, 예, 600원에 내가 250만원씩 고스란히 사면은 4166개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걸 합치면은 1605개가 되는 겁니다. 그대로 사고 내 서랍에서 250만원치 뺐다가 그대로 250만원치, 예, 떨어졌을 때 사면은 개수가 605개가 늘어나죠. 그러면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평균 단가가, 예, 당연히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중요한 거는 그대로 250만원을 뺐다가 다시 넣은 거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이거 평단가 수정하는 거 있거든요. 비록 내가 500원에 사서 700원에 팔고 싸게 샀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평단가가 올라간 거예요. 근데 내 서랍에서 그대로 250만원을 뺐다가 넣은 거예요. 그러면은, 예, 매수 금액은 똑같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그치만 개수는 늘어난 겁니다. 개수는. 근데 제가 500원에 사서 700원에 팔았지만 예를 들어서 500원에 사서 1000원에 팔았어요. 그러면 개수가 당연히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매수 가격은 똑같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해야 될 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잘 보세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거를 더블 클릭을 두 번 합니다. 크립토닷컴 이렇게. 그러면은 매수 평균가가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매수 평균가는 올라갈 거예요. 매수 평균가는 요거는 나중에 600원에 사면은 올라가지만 이거를 올라간 것을, 예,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커서가 지워집니다. 그러면 내가 산 가격을 정확히 기억을 하셔야 돼요. 맞죠? 예를 들어 500원에 샀어요. 700원에 팔았죠. 600원에 샀지만 그러면 평균 단가가 550이 되겠지만 여기에서 500원으로 수정을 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그렇게 하면은, 예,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매수 금액은 제가 290이잖아요. 크립토가. 예를 crypto 뭐 이게 리플이라고 할게요. 예, 이게 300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아, 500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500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250 빠졌지만 매수 금액은 그대로 500이에요. 맞죠? 그치만 개수가 늘어난 거예요. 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익절이 되면은 여러분들 올라가면은 50% 털어요. 그러면은 그 금액을 그대로 떨어졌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리플이 됐든 에브리가 됐든 쿼크가 됐든 모든 종목들 그렇게 그대로 고스란히 사면은 매수 금액은 똑같아. 그치만 이 평균 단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평가 금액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맞죠? 그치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지갑에서 그대로 250만 원을 뺐다가 다시 250만 원 넣었기 때문에 매수 금액은 아마 500으로 똑같이 됩니다. 그치만 개수가 아까는 10,000개에서 예, 팔고 샀기 때문에 10,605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더욱더 수익은 극대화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나중에 그렇게 하시더라도 매수가 여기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걸 잘 몰라요. 그러니까 팔고 다시 사더라도 이거 꼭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 싸게 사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개수가 늘어나는 거예요. 내 서랍이 더 찬다는 의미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이거 저녁에 다시 여러분들에게 짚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가 안 되시면은 몇 번 돌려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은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내가 똑같은 금액에 샀지만, 네, 개수는 처음에는 10,000개야. 근데 700원에 팔고 600원에 다시 샀기 때문에 매수 금액은 똑같아. 그치만 개수는 늘어나요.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평단가를 무조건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개수를 늘려나가야 돼요. 그럼 개수를 늘려나가면 수익도 극대화되고, 예, 좋은 겁니다. 500원에 사고 700원에 팔고 600원에 샀지만 평균 단가가 당연히 중간값은, 예, 550원이 되지만 내가 산 금액은 500만 원이 똑같아요. 그렇지만 개수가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샀기 때문에 늘어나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예, 여러분들은 다 똑똑하시고 미인 미남이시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오늘도 출근을 했어요. 예, 저는 직장을 다니는 건 아니고 조금 자유롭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또 오후에 영상을 빠른 시간에는 못 올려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제가 미리 찍는 거고요. 예, 일단 1시에 좀 반등이 나와서 좀 7,500을 완전히 좀 올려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오전 영상에 조금은 긴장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바로 익절을 하라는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시고 떨어지면은 다시 매수를 하고, 예, 그렇게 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대응해 주시고 이러한 시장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하고, 예, 그런 방법들을, 방안을 계속 세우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은, 네, 코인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또 영상을 찍었어요. 무조건, 예, 잘 보시고 이거 무조건 익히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우리 다 같이, 예, 파이팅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점심 맛있게 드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저는 자동차 자코였어요. 안녕.